자, 그러면 우리가 위장에 대한 다양한 불편한 경고 신호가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가 한번 이러한 신호가 왔을 때는 아, 내 위와 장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증상들인데, 자, 보시면, 자, 속쓰림. 자, 속쓰림은 대개가 무슨 소리예요? 쓰리다. 뭔가 위장에 뭔가 상처가 살짝 나게 하는 그 뭔가 자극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 잦은 체기, 뭐야? 책인 안 움직인다는 거죠. 멈추는 거죠. 자, 싫은 사람 만나면 말이 안 나오죠. 얼굴 표정도 굳죠. 예, 체기가 나타나요. 자, 식후 답답하다, 답답하다. 뭐 이것도 염증 증상처럼 그런 증상들이죠. 잦은 가스. 자, 가스가 왜 생기겠어요? 음식이 들어왔는데 소화효소가 잘 안 나와. 분해가 잘 안 돼. 그러면 거기 부패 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가스가 발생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식곤증. 먹고 나면 뭐예요? 식곤증 뭐죠? 자꾸 졸려. 왜 졸려죠? 몸에 가스가 많이 생겨서. 예, 그래서 식곤증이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가슴부의 통증, 작열감. 가슴부의 통증, 작열감은 결국은 식도에 염증 상태나 궤양 상태가 있느냐. 예를 들면 예, 그런 증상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명치의 통증도 마찬가지, 협심증의 통증이나 심근경색의 통증과 우리 식도염의 통증, 식도 궤양의 통증하고 분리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것을 잘 우리가 분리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잦은 트름, 신물 오른다. 그 뭐겠어요? 우리 몸은 음식이 들어오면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는데 왜 위로 올라오겠어요? 자, 올라오는 이유는 결국 뭐냐? 내 몸은 정상적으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계 60대 40 바란스로 연동운동과 분절운동이 겹치면서 음식을 밑으로 내릴 수 있는 기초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위로 올른다라는 이야기는 뭔가 우리 몸을 불안하게 하는 자극이죠. 음식물의 불안한 자극이냐, 음식물이 먹는 속도냐, 아니면 정신적 스트레스냐에 따라서 결국은 음식물이 밑으로 안 내려오고 위로 올라오는 현상이죠. 그래서 트림이 자주 난다, 신물이 자주 오른다, 그런 분들은 뭔가 음식물 섭취를 잘못하고 있다. 예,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이런 분들은 결국은 식도염으로 가고 위에 벌써 염증이 내지는 문제가 생기고 있는 현상이죠. 입에서의 냄새. 우리가 냄새하면 많은 분들은 뭘 생각해요? 잇몸 질환을 생각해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주 미세한 적이죠. 결국은 대개가 위장의 상태죠. 위장이 뭔가 음식물 받아들였을 때 처리를 잘 못했을 때 거기 머무르면서 썩고 부패 이런 증세가 나타났을 때 거기서 냄새가 결국 역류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구취는 결국은 위장의 건강 상태다라고 평가해서 냄새나는 분들은 반드시 위장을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이야기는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은 위장에 뭔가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
그 얘기는 내가 섭취하고 있는 음식물의 종류를 쳐다봐라, 음식물을 먹고 있는 습관을 쳐다봐라, 음식물을 먹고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쳐다봐라 라고 하는 경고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신호가 날 때마다 그것을 조치를 취하면 우리 몸이 거부하는 모든 것을 뭔가 소위 원인을 없애는 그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 자, 이번에는 위장 질환의 종류별로 부위별로죠. 그러니까 증상은 어떤 형태로 나타나고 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트름, 생먹으름. 왜 끄끄댄다? 신경이 불안하다. 소화기가 불안해하는 그러한 음식물의 종류를 먹고 있다. 빨리 먹고 있다. 과하게 많이 먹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어요? 어제 저녁에 충분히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잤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왜 트름이 나오겠냐고요. 뭔가 위에 다양한 가스 불안한 상태에서 나타나는 거죠. 자, 이것이 결국 뭘 만들어내요? 식도염을 만들어내는 거죠. 식도염을. 식도의 염증은 결국은 식도 자체의 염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막 뜨거운 것을 또 담배 같은 그 일산화탄소가 많은 또 독소가 많은 그런 것들을 먹어서 자극적인 걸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또 그 외에 어떤 경우가 많으냐 하면 위장의 다양한 독소 가스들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자면서 위장에 생긴 압이 식도 끝을 잡고 있는 괄약근, 이것이 같이 끄끄 위로 씩 올라오는 거죠. 가스와 함께 위산, 음식물 쭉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이 식도는 결국은 알칼리 환경이거든요. 근데 위산은 강산이잖아요. 그 산이 올라오면서 식도를 조직을 점막을 깨는 거죠. 그러면서 염증을 하고 궤양으로 가고 심하면 식도암으로 가는 거죠. 가끔 어떤 분들이 뭘 식사하면서 끄끄대는 분들, 끄끄대는 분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트름. 그런 분들 잦은 분들은 대개가 큰 병이 오고 있는 신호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니면 심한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는 그 무엇인가로 우리가 생각해서 그러고 나타났을 때 그냥 넘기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왜 그런지를 잘 노력해 보셔야 돼요. 자, 기능성 소화불량이라고 하면 뭐 툭하면 체하고 위가 가스 차고 쓰린 증상, 결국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현상들이 반복이 되면서 역류성 식도염으로 연결되는 거죠. 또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해요. 난 태생적으로 위가 약하게 태어났어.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보니까 뭐 형제들 보니까 누구는 그렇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경험하셨나 모르겠지만 결국 뭐였어요? 음식의 종류와 뭔가 습관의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나타난 것이지, 오늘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위하수 결국 뭐겠어요? 위가 쭉 늘어진 상태야. 왜 늘어졌겠어요? 님을 만나면 여러분들은 어때요? 님 만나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내서 주고 이야기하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위도 마찬가지.
위가 좋아하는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효소도 잘 나고 주물럭주물럭 잘 움직이기도 하고, 그놈은 태어나면서 움직이면서 소화효소를 분비시키기에 태어난 조직이고 장기거든요. 그런데 그놈이 들어왔는데도 멍하게 있다. 그 얘기는 뭐겠어요? 아, 위와 장이 싫어하는 그 무엇인가 들어왔을 때 결국 거기서 가스를 품으면서 오래 머물러 소화효소가 안 나오니까 분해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가스에 의해서 위장이 무기력해지죠. 그래서 위산이 안 나와. 스트레스 받으니까 싫은 게 들어오니까 멍청해진 거죠. 위산 저하는 결국은 처음부터 나타나지 않아요. 처음에는 싫은 게 들으면요 막 더 나와, 더 나와. 그러다가 나중에 그냥 막 내보내도 내보내도 끝이 없다. 나중에는 포기해요. 백혈병 환자들이 어때요? 처음에 백혈구 수가 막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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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다가 나중에 툭 떨어져. 사실 백혈구가 바닥으로 갔을 때가 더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위산, 과산보다 더 무서운 것은 저산이 더 무서운 거죠. 그 다음에 식욕부진, 위에 더부룩하게 있으니까 결국은 음식물을 먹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어르신들은 무슨 음식을 먹어야 든든하다 그래요? 괴기를 잡수면 든든하다 그래요. 그 괴기는 왜 든든해요? 위에 오래 머무니까 든든하대요. 그 말이 맞는 거야, 틀린가요? 위에 오래 머문다는 얘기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 덜 되는 음식, 덜 되는 음식. 그러니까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은 고기를 사실은 절제하셔야 되는 거죠. 네, 분해가 덜 되고 소화가 덜 돼요. 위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요. 위에 이미 염증 상처가 많은데 위에 오래 머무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위는 빨리 통과할 수 있으면 제일 좋죠. 근데 빨리 통과하기 위해서는 음식물을 빨리 드셔야 되겠다, 천천히 드셔야 되겠다? 천천히 드셔야 잘 쪼개져야 쑥 내려가죠. 그냥 훌떡훌떡 잡숴버리면 어떻게 되세요? 위에 머물러서 거기다 다 자르지 않으면 잘 안 내려가요, 밑으로. 급성 위염은 결국은 자극물, 아주 뜨겁고 차고 자극적인 맵고 그런 자극물이나 항생제, 소염제, 약물 같은 거, 또 소화가 안 되는 음식물로 인해서 위점막에 손상이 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만성위염은 몸이 섭취하지 말아야 될 음식이라든지 환경권을 만들어 나가는 분들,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만성적으로 있었던 분들은 위점막에 손상이 오게 되면서 통증이 오는 것을 우리가 만성이다라고 합니다. 예, 장염은 결국은 장내 가스가 많이 생겨요. 활성산소와 독소가 생겨요. 자, 그 얘기는 위에서 가스 독소가 많이 생기게 되면 결국은 장내에서는 해로운 미생물들이 증식하겠죠. 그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산물들, 그 독소에 의해서 장 점막이 공격을 당하면 조직이 깨져. 그래서 장 점막에 염증과 궤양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장염은 위에서부터 출발돼서 장내에 유익하지 못한 해로운 미생물까지 만들면서 결국은 장을 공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 건강은 위장 건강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서 위에 음식물들을 뭔가 머무는 시간을 짧게 할 수 있는 식사 습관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이 일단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비와 설사. 이 결국은 변비 설사는 뭐 싫은 게 들으면 설사, 반복되다 보면 포기, 그 변비 아니겠어요? 사실 설사 변비는 소화 잘 되는 음식 잡수면 그냥 잡히는 거죠. 그죠? 장은 태어나면서부터 움직이게 돼 있어요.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게 됐는데 얘가 왜 안 움직인다? 싫어하는 게 자꾸 들으니까 얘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안 움직이는 것 뿐이에요. 얘가 움직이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우유를 마시면 쫙 변 잘 본다 해가지고 가끔 가다 우유 마시면서 찬 우유 마시면서 변 본 분들 있죠. 그 우유는 장이 좋아하는 음식이겠다, 싫어하는 음식이겠다. 장이 안 움직이다가 우유가 들어가면 샥 그냥 바로 그냥 확 쏟아버려요. 그건 장이 좋아하는 상태와 안 좋아하는 상태예요. 불안한 상태에서 쏟는 겁니다. 그러한 뭔가 특정한 것으로 그냥 샥 변을 보는 행동, 그 음식물은 장기적으로 섭취했을 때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런 개념에서 뭔가 장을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음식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섭식장애, 결국은 음식물을 먹고 뭐요? 나도 모르게 먹고 토해버리고 막 그러는 거식증 환자 같은 경우 뇌 발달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뇌 기능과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결국 뭐냐? 뇌와 음식물, 신경과의 상관관계에서 우리가 이 섭식장애를 연구해야 되고 그쪽을 풀어야 되는 거죠. 결국은 이 섭식장애 환자들은 어떻게 풀어야 되겠다? 세포, 위장의 세포들이 편안해하는 음식의 종류와 습관을 통해서 안정이 돼야만 뇌 기능이 회복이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이러한 주고받는 감각 시스템에서의 문제가 안 생기는 거죠. 음식물을 처리하는 시스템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방자치 장은 위장벽의 자율신경이에요. 위장의 자율신경이 지방자치단체 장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대통령 같은 중앙의 수반을 우리가 뇌라고 보시면 돼. 대통령이 스트레스 받으면 국민들이 힘들어. 국민들이 힘들면 대통령이 힘들어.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그 신경 시스템, 또 그 중가운데 뭐 호르몬과 자율신경계 이런 다양한 시스템, 이러한 것들이 주고받는 관계에서 우리가 소화기 기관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기 질환은 단순하게 무엇을 먹으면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다양한 불편한 증상들이 반복이 되면 결국 뭡니까? 소화기 세포들의 변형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암이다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화기 세포 위 쪽이냐 또 대장 쪽이냐 따라서 대장암, 그 위암, 식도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장 질환의 종류별 증상과 그 다음에 그러한 발생되는 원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